네, 카메라에서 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카메라를 여러 개 설치해서 마야에서 그 샵부터 이렇게 그 편집할 수 있는 같이, 네, 그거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camera sequence라는 건데요. 뭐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카메라를 하나 설치하죠. Control Shift C에서 camera perspective라고 이름인데요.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씬, 뭐 예를 들어서 씬 01에 뭐 1번 샷에 뭐 예를 들어서 뭐 1, 1, 0, 0에서부터 뭐 40프레임이다. 뭐 이렇게 아예 카메라 자체를 이렇게 이름을 적어주면 좋죠. 자, 그리고 키를 주고 뭐 이렇게 가는 거로 해보죠. 예. 자, 여기서 뭐 레코딩은 더 많이 해줬지만 뭐 한 50프레임까지 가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달리로 해서 여기까지는 가는 거로 이렇게 하자. 그럼 이게 이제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잡혔어요. 애니메이션 잡혔습니다. 자, 여기서 perspective에서 다시 perspective에서 카메라를 또 설치를 하죠. 예, 이 카메라 Control Shift C 카메라 만들었어요. 자, 요거는 여기서, 예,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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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걸 하죠. 네, 요렇게. 그래서 자, 요거 여기 이제 perspective 1이네요. 네, 이거를 여기서 또 뭐 처음부터 해도 좋고 여기서 해도 좋고 상관없습니다. 네, 그냥 여기서 해도 돼요. 이렇게 키를 주고 이거는 한 100프레임까지 해서 카메라 pan으로 이렇게 가는 거로 하죠. 네, 그러면 이렇게 되죠. 네, 카메라 만들어졌어요.
자, 이것도 이름을 씬 01에 나오는 거에서 두 번째 샷에서 뭐 이거는 41부터 언더바, 이거 다 쓰는 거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100프레임까지 씁시다. 네. 이렇게 써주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 예, 요만큼까지 쓰겠다, 요만큼 쓰겠다 이렇게 하고, 또 자, 여기서 카메라 perspective, 뭐 perspective 만들고 거기서 만들고 상관없어요. 네, perspective 만들게요. 자, 여기서 control shift C에서 또 카메라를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아무 데나 만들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냥 프레임은. 네. 여기서 1부터 요거 여기도 이렇게 해서 뭐 돼지 코까지 가는 거로 이렇게. 아, 이게 안 잡아졌군요. 그럼 뒤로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 아, 이게 안 잡혔군요. 카메라 여기서, 네, 키를 주고 돼지 코까지 가는 거로 잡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됐다 이거죠. 네. 그러니까 세 개의 카메라를 잡았어요. 이거는 씬 01에 03 샷에 100에서 101이죠. 101에서 예를 들어서 160까지 쓴다. 이렇게 뭐 정확하게 한 것도 써도 되고요. 뭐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죠. 여기서 이거는 이거로 보고, 이거는 요거로 봅시다. 네. 그러면은 자, 카메라 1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자, 이거 카메라를 hide 시킬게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2로 바꿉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3. 3로 보면은 3는 이거네요. 3는 이거, 바뀌어야 되는데 왜 안 바뀌었어요? 아, 이게 2. 아, 맞죠? 네, 2, 1. 아, 이게 지금 1으로 해볼게요. 네. 자, 1. 1이죠? 네, 이거 1이에요. 이거 1이고, 이게 2. 2. 네. 2는 이렇게 나오네요. 뭐 이렇게 끊어도 되고요, 나중에. 그 다음에 3. 3는 여기죠? 3. 3 보는 거 요거죠. 네, 돼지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 윈도우 애니메이션 edit에서 camera sequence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서 여기 create shot 해주면 이렇게 나와요. 네. 그럼 여기서 카메라 1 됐죠? 카메라 1에서 지금은 0부터 500까지 잡혀 있죠? 예, 그래서 이거를 뭐 여기까지만 쓰겠다. 뭐 예를 들어서 50까지 쓰겠다. 그러면 여기다 50까지를 쳐놓으면은 이렇게 잡히죠. 뭐 쓰는 거 간단해요. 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만들어주고, 두 번째는 카메라 2죠. 네, 카메라 2. 요거는 40, 아, 50이죠. 50. 예, 50인데 카메라 2가 어떤 거죠? 카메라 2가 요건데 0부터 0부터 70, 0부터 70 쓸게요. 네. 여기는 0부터 70 쓸게요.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이렇게 가야겠죠? 이렇게 여기부터 들어가야겠죠? 두 개를 선택해서 여기 보시면은 remove shot overlapping 또는 여기 gap, 그러면 이렇게 딱 물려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만들게요. 만들어서 요거는 요번에는 세 번째 거가 이거 있나요? 세 번째 거 봅시다. 세 번째 거. 뭐 여기서도 봐도 돼요. 카메라 이렇게 해서 카메라 이걸 세 번째 걸 꺼내도 되죠. 0부터 140인데 뭐 자, 이것도 뭐 0부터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여기부터 시작합시다. 그럼 60부터 140, 뭐 예를 들어서 그 카메라에서 필요한 프레임을 끊는 거죠. 140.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맨 뒤로 가는 거죠. 오버래핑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네, 플레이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거를 하나의 카메라로 묶는 게 있어요. 이 create ubercam이에요. Ubercam. 그럼 ubercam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ubercam은 여기서 보면은 ubercam 바로 만들어졌죠. 네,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를 플레이 하면은 이렇게 카메라를 통해서 바라본 씬들을, 샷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물론 이거를 playback에서 여기서 ubercam을 렌더링 해드려도 됩니다. 예, 그래도 렌더링 돼요. 예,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직접 playblast sequence에서 뭐 my room 뭐 1024 그래서 1024 768이면 768 이렇게 해서 my room 다시 01 뭐 이렇게 apply 해주면은 렌더링 걸죠.
이게 지금 이 레코딩 때문에 이게 플레이 <laughs> 이게 안 되고 있어요. 예, 결정적으로 잘 됩니다. 지금 네, 잘 되고 있는데 지금 할 수 없이 그냥 끄겠습니다. 이걸로. 네. 이게 안 보이죠? 플레이가 안 돼요 지금. 예. 퀵타임으로 이게 레코딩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 녹화 때문에 안 되는데 요게 그대로 요게 이렇게 됩니다. 이 camera sequence는 혼자 작업을 하거나 또는 뭐 preview로 빠르게 그 각 샷을 빨리 붙여서 보고 싶을 때, 요럴 때 좀 도움이 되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과제 낼 때 이걸로 하세요. 예, 과제 낼 때 카메라 이렇게 해서 충분히 작업이 이걸로 해서 한 번에 이 playblast에서 preview 형식으로 렌더링 걸 수가 있죠. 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카메라에 관련해서 하나 더 좀 도움되는 말씀 드리자면은, 이 실내 장면을 만들 때 이렇게 이제 요거는 카메라예요. 카메라. 예, 카메라인데 이렇게 안쪽, 이게 카메라가 이제 안쪽에 있으면은 이제 안쪽을 당연히 보게 되죠. 이렇게요. 이렇게 보게 되는데 풀 샷으로 이제 전체를 이렇게 벽 바깥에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실내를 봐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안 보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가까운 장면에 그것을 클립할 수 있는 거 소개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A 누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near clip plane이거든요. 요 값을 조절해 주면은 이제 이 벽을 클리핑하고 그 안쪽을 넘어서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frustum display control을 이렇게 클릭해 주면은 이 카메라의 그 angle of view와 near와 far의 clipping window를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그걸 따질 게 아니고 요거에 따라서 이제 한번 조절해 볼게요. 네, 여기서 한 30 정도 넣어 볼게요. 30만 해도 금세 이렇게 보이네요. 예, near clip을, 네, 그것을 이제 여기 제가 한 10 정도 한번 넣어 볼게요. 네, 그럼 안 보이죠? 네, 한 20, 네, 20도 안 되고 30이 적당하네요. 네, 이렇게 해주면은 지금 이 near clip이 이렇게 잡혀 있어서 안쪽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요. 네, 안쪽을 볼 수 있는 것으로 조절이 됩니다. 네, near clip 확인해서 카메라가 벽 바깥에 있을 때 안쪽을 갖다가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를 한번 들여다봤는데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near clip plane이 값이 좀 높아져서 안쪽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때 그 playback에서 playblast에서 렌더링을 걸면요. 네. 자, 이거는 지금 한번 이렇게 해서 렌더링을 걸 경우는 자, 그냥 1프레임으로 해서 이렇게 apply 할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안쪽이 제대로 렌더링이 걸어집니다. 자, 그런데요. 이 attribute editor에서 이 auto render clip plane을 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폴트는 그대로 이렇게 클릭돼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네, 그런데요. 여기서 한번 렌더링 한번 걸면요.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 여기 좀, 자, 이거 좀 라이트를 한번 켜고 볼게요. 바깥 좀 라이트를 켜고 다시 한번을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벽이 보여요. 네, 그러니까 안에 뚫고 못 들어간다는 거죠. 그럴 때는 요 auto render clip plane을 클릭을 풀어주시고 렌더링을 거시면은 안쪽 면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네, 그래서 렌더링 걸 때는 그렇게 near clip 활용할 때는 요거를 좀 체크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